안녕하십니까. 11월 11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시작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한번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는 아무것도 아닌 일들이 많습니다. 대통령 탄핵도 그렇습니다. 한번 본물이 터지면 걷잡을 수 없이 터져 나오게 마련입니다. 탄핵이란 말은 임계점에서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이 검찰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를 계기로 이재명 탄핵을 본격적으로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내란 정당이라는 프레임에 갇혀서 국민의 눈치 보기에 급급하던 국민의힘이 대장동 재판 항소 포기라는 이재명의 폭주에 그 굴레에서 빠져나온 것입니다. 어제 오늘 국민의힘에서는 이재명을 탄핵하자, 이재명을 끌어내리자는 목소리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제야 조금씩 야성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했으니 더욱 강력하게 밀어붙일 것입니다. 대통령실이 배경이 있다는 의심이 거의 확신으로 굳어가는 대장동 재판 항소 포기는 국민들도 분노하고 있습니다. 범죄자들끼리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7천억 원이 넘는 돈을 챙겨가겠다고 합니다. 또 대통령이란 자는 그 재판의 틈바구니에서 자기 재판의 공소 취소를 노리고 있음이 명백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친구인 법무장관은 검찰총장 권한대행을 통해서 항소 포기를 종용했던 흔적이 역력하고 줏대 없는 검찰총장 권한대행은 무슨 영달을 기대했는지 말 한마디 못하고 끌려갔습니다. 그 결과 범죄자를 잡아야 하는 검찰은 도구가 되어버렸습니다. 범죄자들은 만세를 불렀습니다. 이게 용납되는 사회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국민의힘은 대검찰청을 찾아가서 긴급 규탄대회를 열었고 이 자리에서 장동혁 대표는 지금 엉망으로 망가지는 대한민국을 구할 방법은 이재명을 대통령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는 것뿐이다. 국정조사와 특검을 통해 이재명을 탄핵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즉시 법원은 이재명에 대한 재판을 재개해야 한다. 그것이 대한민국을 구하는 유일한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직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의 자리에 앉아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8천억짜리 개발 비리를 400억짜리로 둔갑시켰는데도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신중하게 결정하라고 했다는 말이 저에게는 조폭 두목이 밤길 조심하라는 말로 들립니다. 이 모든 것은 이재명 때문입니다. 김병기 원내대표도 말한 것처럼 국정조사합시다. 특검도 합시다. 그리고 지금 엉망으로 망가지는 대한민국을 구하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이재명을 대통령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는 것뿐입니다. 국정조사와 특검을 통해서 이재명을 탄핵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즉시 법원은 이재명에 대한 재판을 재개해야 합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을 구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법원에게 다시 한번 말합니다. 이재명 재판 다시 시작합시다.
나경원 의원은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대한민국의 혼란과 국가 해체 프로그램을 멈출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재명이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이라며 이재명은 더 이상 본인 죄를 가리기 위해서 모든 국가 권력을 해체하는 이 프로젝트를 즉각 멈추라고 촉구했습니다.
여러분, 범죄자 대통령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니 나라가 온통 엉망진창입니다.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의 범죄를 가리기 위해서입니다. 그의 범죄를 전부 무죄로 만들고 다시는 처벌받지 않는 그런 로드맵을 만들다 보니 대한민국이 모두 엉망진창입니다. 이 모든 혼란, 대한민국의 국가 해체 프로젝트를 멈출 수 있는 그 방법 단 하나는 이재명 대통령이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이재명 대통령은 본인 죄를 가리기 위해서 모든 국가기관을 해체하는 이 프로젝트를 즉시 멈추십시오. 이재명 대통령의 사퇴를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외칩니다.
이에 앞서 김민수 최고위원이 어제 충북 현장 최고위원회의에서 제대로 된 포문을 열었습니다. 김 최고위원은 이재명 정권 출범 이후 보여준 각종 실정들을 일일이 거론하면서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방탄을 위해 사법부와 헌법을 파괴하는 것은 10번 100번 탄핵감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김민수는 탄핵 소추가 되더라도 탄핵합시다. 설령 좌절되더라도 한번 부딪혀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정치보복 수사, 정치적 숙청을 위한 무도한 특검 앞에 양평 공무원 고 정희철 씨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명백한 강압수사에 의한 살인 아닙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법 앞에 보호받고 있는 것입니까? 법 앞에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까? 살인 특검 중단합시다. 정치 특검 중단합시다. 정치 보복 중단합시다. 무안공항 참사로 인한 억울한 죽음은 왜 강제로 망각당해야 합니까? 무안공항 참사 가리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덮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무안공항 참사 특검합시다. 서민도 제발 집 좀 삽시다. 중국인도 쉽게 살 수 있는 대한민국 아파트, 우리 국민은 내 집 마련이 이렇게 어려워 되겠습니까? 앞으로 대한민국 청년들은 내 집 마련의 꿈을 버린 채 중국인의 집, 외국인의 집에서 임대 살면 되겠습니까? 이재명과 민주당이 꿈꾸는 대한민국, 그런 나라입니까? 제발 서민도 청년도 집 좀 삽시다.
너무 잘된 협상이라 합의문조차 필요 없다 했던 한미 관세 협상, 팩트시트 아직입니까? 우리나라 기업, 우리 국민 모두 괜찮은 건 맞습니까? 관세 협상이든 핵추진 잠수함이든 우리 국민은 팩트를 알고 싶습니다. 이재명 사법 리스크, 이젠 방탄의 수위를 넘어 셀프 면죄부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배임죄 삭제, 사심제 검토, 대법관 증언 검토에 이르기까지 사법체제를 유린하는 온갖 입법으로 대한민국 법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사법부 파괴, 헌법 파괴, 이 정도면 열 100번 탄핵감 아닙니까? 국민 여러분, 이재명과 민주당 이대로 정말 괜찮겠습니까? 이재명 탄핵합시다. 탄핵 소추가 설령 좌절되더라도 국민의힘 한번 부딪혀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후한무치, 이재명과 민주당을 위해 만들어진 말인가 봅니다. 국민 앞에 부끄러움을 모르는 행태를 이어간다면 이재명 정권 역시 그 수명을 다하지 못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단군 이래 최대 정검 유착 사건이자 희대의 사건, 사기 사건인 대장동에 대해 짧게 논평하겠습니다. 대장동 개발, 이재명 스스로 유동규는 실무자, 내가 진짜 설계자라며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 자랑했던 사건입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 국민들께서 검찰을 바라보며 진짜 권력의 개가 되었구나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 정의를 세우겠다 부모님 등골 빼가며 긴 시간 공부하시고 그 어렵다는 사법고시 패스하시고 동네의 자랑이다 곳곳마다 현수막 내붙으며 오르셨던 자리 아닙니까? 국민과 사회로부터 존경받았던 검찰, 이렇게 쪽팔려도 되겠습니까? 박봉에도 불구하고 검찰 자존심 지키며 당당하게 살아왔던 검찰 후배들 한 트럭일 텐데 후배들 이렇게까지 쪽팔리게 하면 되겠습니까? 노만석 씨, 그렇게 살면 세상을 준다 합니까? 배지를 준다 합니까? 이재명과 민주당 그리고 이에 부역하는 자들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체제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역사에 종지부를 찍으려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 모두 이재명 재판 속개를 외칩시다. 이재명 재판 속개합시다.